자, 어제 기아와 한화이글스의 경기, 이 한화의 캡틴 이 하주석 선수가 데뷔 첫 끝내기 홈런으로 경기를 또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어제 기아와의 경기에서 9회 끝내기 솔로 홈런으로 한화의 5대4 승리를 또 이끌었는데요. 경기 후 인터뷰 보니까 하주석 선수가 진짜 뭐 고민도 많이 했고 또 반성도 많이 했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음,
큰 사건 이후로 많이 바뀌었다. 이제는 화가 없어졌다. 화를 모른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인터뷰를 했는데 이 사건 이후, 헬멧 던진 사건 이후 다시 이제 7월 5일 1군으로 call-up이 됐죠.
음, 음,
7월 5일부터 현재까지 성적이 4할 1푼 1, 2의 타율에 2홈런 30안타 13타점.
음,
뭐 한화 타선을 거의 이끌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헬멧 말소 전까지는 뭐 2할 1푼 3리에 그쳤던 타율이 지금 엄청 많이 올라왔잖아요. 뭐 저희가 잠시 말씀드린 적도 있었습니다만 이 하주석 선수 진짜 각성한 것 같다, 이런 얘기 드렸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위원님?
음. 하주석은 아니고 화주석.
화주석은 사라졌다.
이제 화주석은 이제 없어졌어요.
네.
없어지고 이거 봐봐. 이것만 봐도 기술적인 문제가 그동안에 있었나? 과연 2군에 내려가서 이 선수가 기술적인 부분을 보완을 하고 왔나? 그건 아니거든. 그 짧은 시간에 말도 안 되는 거죠.
원래 가지고 있는 선수다.
뭔가 그 생각의 변화 그리고 야구를 대하는 자세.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최원호 2군 감독이 사실 굉장히 그 카리스마가 있고 되게 엄격한 감독이에요.
네.
저랑 이제 선수 생활을 같이 했었으니까 아마 일침을 날렸을 거야. 일침을 날렸을 거야. 뭔가 자극이 될 만한 진짜. 뭐 예를 들어 그동안엔 네가 그 자리가 네 자리라고 생각을 했지만 곧 이제 그 자리는 바뀔 거다. 너는 내려갈 거다. 뭐 이런 그 한 번에 딱 이렇게 머리에 탁탁 들어올 수 있는
예를 들어서, 네.
그런 얘기를 분명히 하지 않았을까. 그동안에 보면은 사실은 없었어요. 대체 자원이 없어.
그쵸.
그러니까 얼마나 편해. 자기가 잘해도 못해도 어차피 그 자리 그 라인업에 자기 이름 들어가는 건 매년 그랬으니까.
팀에서도 기대가 워낙 컸죠.
근데 이제는 그게 아니라는 거지.
네.
이제는 언제든지 내려갈 수 있고 자리를 뺏길 수도 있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약간 그런 심적으로 물론 뭐 감독이 응원도 해줄 수 있지만 현실적으로 뭔가 진짜 그렇게 피드백을 딱 주면서 좀 이 사고가 좀 바뀌어야 되잖아.
네.
걔는 뭐 툭하면 막 욕설에 그냥 다 어린 놈이 벌써부터 옛날 같았으면은 나 뛸 때였었으면은 들어가서 빠따 좀 맞았지.
막 때 부수고 막 이러면. <laughs> 그런 얘기 하시면 안 돼요. <laughs> 하여튼 그렇습니다. 네. 야구야말로 진짜 멘탈 스포츠네요. 삼성사랑님 얘기를 하셨고, 이제는 하주석 선수 좀 정신 차리고 경기했으면 합니다. 팀 내 고참급 선수이면 선수단 모범이 되도록 하자. 또 실베스타님께서 또 이런 얘기 해주셨습니다. 어쨌든 지금 이 하주석 선수가 어제 이 수비 마치고 9회 초 수비 마치고 들어온 다음에 내가 선두 타자로 나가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대기 타석에 있는 김인환 그리고 김태연 선수에게 장난으로 준비 안 해도 된다라고 했는데 홈런을 칠 줄 몰랐다. 사람이 생각하는 거에 따라 얼마나 달라질 수 있는지 보여준 경기였다라는 얘기도 또 했습니다.
그 얘기는 다 해. 끝내기 찬스 9회 말 되잖아.
네.
선두 타자 들어오면 이렇게 그 다음 타자 다음 타자 다 비슷한 위치에서 다 헬멧 착용하고 껴.
네.
형 준비할 필요 없어. 끝내고 올게. 다 나도 그랬어. 나도 그랬어.
<laughs> 끝내고 오신 적 있어요?
얻어 걸린 거야. 얻어 걸린 거야.
<laughs> 어쩌다 보니까 이런 얘기를 맨날 한다.
얻어 걸린 거야. 나도 끝내기 홈런, 끝내기 안타는 있었지만 끝내기 홈런은 한 적은 없거든. 홈런은 없는데 다 얻어 걸리는 거야.
네네.
그럼 다 같이 그러면 뒤에서 다 뭐라 그러겠어. 아, 형 제발 그렇게 하세요. 딱 그 얘기 그렇게 얘기할 것 같아? 절대 안 그러거든.
걸렸네. <laughs> 이런 느낌이에요?
아니야.
그러면은?
아휴, 대타나 당하지 마요.
아, 뭔 소리야.
교체나 당하지 마. <laughs> 그런다고 다.
아, 위원님 때?
다 그래.
그렇습니다. 네. 어쨌든 이 하주석 선수 진짜 이제 달라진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신일고 후배 하주석 선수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욕밖에 없는데.
아니, 전에 욕 많이 하셨잖아요. 지금 잘하고 있는데 왜 또 욕해요?
그래.
<laughs> 전에도 많이 했잖아요. 네.
많이 했지. 전화해서 진짜 쌍욕을 진짜 했지.
그니까 네, 덕담도 좀 해주세요.
팩트를 얘기해줬어 그때. 내가 본 KBO 리그 지금 10개 구단 그 유격수 순위가 나 지금 너 10이라고.
아, 진짜로?
10등이라고 지금. 이게 또, 아, 왜 그러세요 선배님. 야, 저 뭐지? 그 스포츠 투어에 들어가서 기록 다 뽑아봐. 지금 유격수. 다는 너 안 쓰지. 막 그랬거든. 근데 그래도 흐뭇하지. 그래도 뭔가 좀 바뀌었잖아.
그러게요.
그러니까 좀 뭐 이렇게 기록도 좋지만 좀 야구하는 게 좀 진지해지고 또 요즘 좀 이렇게 궁시렁궁시렁 되는 것도 좀 없어진 것 같고.
네. 아, 그러네요. 네, 맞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의 선발 저희가 한번 짚어드리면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남지민 선수 한화이글스 선발이고요. 기아 타이거즈는 이제 외국인 투수죠. 파노니 선수가 또 이제 등판에 나서게 됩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위원님?
남지민 좀 불안하지. 왜냐면 나는 기아가 지금 최근에 공격력이, 팀 공격력이 너무 좋아.
네.
너무 좋아서 어제 또 맞췄어?
어제도 플러스 3이네. 어우, 위원님 너무 많이 올라가시는데요. 네. 그러니까 어제 기아 같은 경우도 많이 나갔는데 그걸 불러들이지 못해서 결국엔 점수를 내지 못했거든요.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남지민과 파노니 어떻게 보십니까? 어디가 이긴다?
파논이지.
파논이 그래도 기아 타이거즈.
난 지금 기아 공격력은 지금 리그 최강이라고 봐. 지금은.
어제는 이제 뭐 득점권에서 그냥 안 터진 거다.
아, 그렇지. 그런 경기도 있는데 이제 한 경기에 불과하고 남지민이 이겨내기에는 기아의 타선이 너무 특히 나성범이 지금 진짜 좋거든.
네.
그래서 기아 승리를 저는 예상합니다.
아, 이거 플러스 4까지 가시는 거 아니야? 이거 너무 많이 맞추시는 거 아니에요? 이거 전에 한번 5경기 예측하고 5경기 다 틀린 적이 있었잖아요. 그때가 이제 액땜이 되어가지고 갑자기 상승세네.
그때는 저기도 똑같았어.
네.
저 스포티비에서 난리 났었어.
스타매도? 왜 난리가 나요? 아, 이렇게 못 맞춰도 되냐?
도대체 뭐 하는 사람이니?
<laughs> 아, 웃기다.